자, 고이 이십사 번입니다. 어, 이 지문은 어, 신문기사 쓸 때 음, 연역식으로 써라 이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서 주어진 핵심 단어로 쓴 게 역피라미드, 어, inverted pyramid structure. 음. 역피라미드 구조가 뭐냐? 역피라미드. 역피라미드 구조가 뭐야? 요거지. 역삼각형. 요거 요게 피라미드가 이거고 역삼각형 이거잖아. 그러니까 중요성을 위에다가 더 두는 거야. 맞나? 그러니까 좀 더 중요한 거를 앞쪽에다가 먼저 땅 쓰는 게 역피라미드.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나누면 될 것 같아. 이제 예를 들면 어, 피라미드, 피라미드는 약간 어, 미괄식, 미괄식 개념. 음, 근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역피라미드 형태는 글의 전개가 어, 두괄식. 그리고 이 두괄식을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보통 연역적이라고 불러. 연역. 미괄식이 귀납법이고 보통 음, 귀납법과 연역, 연역. 이렇게 좀 이해하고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어, 두괄식, 어이씨, 잘못했다. 잠시만요. 요런 느낌. 어, 이렇게 좀 이해. 야, 이게 이제 손이 덜덜덜 떨려가지고. 자, 어쨌든 어, 지금 여기서는 이제 역피라미드 이야기하고 있고요. 역피라미드는 두괄식이고 연역적이다. 그래서 쌤이 좀 단어를 찾아봤어요, 미리. 혹시나 선생님 학교 쌤이 다른 식으로 낼 단어가 있을까 했더니 deduction이 이, 이 deduce, induce, deduce 이게 다 추론하다 뭐 이런 뜻이거든. 근데 deduce가 뭐다? 역으로 추론하는 거거든. 그래서 두괄식을 말하는 게 보통 연역적이다, 두괄식 요걸 말할 때 deduction을 씁니다. 그래서 요 deduce, deduce라는 단어의 명사형이 C, produce에서 production 되는 것처럼 deduction 이렇게 이렇게 기억하고 있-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 글이 만약에 변형 문제로 나온다면 쌤이 생각하는 건 딱 정해져 있습니다. 뭐 문맥상 어휘 딱 나옵니다. 문맥상 어휘. 음, 문맥상 어휘가 딱 나오거나 아니면 순서 삽입 나올 게 은근히 있거든요. 순서 삽입. 순서 삽입 잠시만, 순서 삽입 색깔을 좀 바꿔볼까? 색상 조금 연하게. 오케이, 순서 삽입. 어. 이렇게 크게 두 가지를 보고 어법이 나올 때는 어법 필요한 부분들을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앞에서부터 독해 볼게요. News reporters, 뉴스 기자들 보고. 자, 여기서 벌써 뭐가 나왔냐? 어법 be taught to부정사. 업 인마들 보고 가르쳐진다. 뭐 하라고? to부정사 하라고 가르쳐진다. 시작하라고. 그들의 이야기를 뭘 가지고 시작해라고 하라고. 가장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처음에 빵 시작하라고 음, 말해진다. 가르쳐진대. 가장 정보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그들의 글을 시작하라. 가장 중요한 걸 앞에다가 빵. 맞지? 아, 역피라미드. 어, 어, 어.
이게 두괄식 연역적으로 쓰라고 해서 이게 무조건 dedu, deduction 요거 애매해. 근데 학교 선생님들이 낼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일단 기억은 해놓으세요. 음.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하라고 가르쳐진다. 음. 그 첫 번째 문장. 첫 번째 문장이 중요한 거지. 뭐라고 불리우는 called 뭐라고 불리우노? 리드라고 불리어지는 첫 번째 문장이 contain 포함하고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요소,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 뭐 이런 핵심적인 요소를 지니고 있다. 음. 좋은 리드는, 좋은 리드가 뭐야? 좋은 첫 번째 문장이라고 읽어야지. 맞나? 그래서 이거는 첫 문장이 중요하다라는 말이니까 좋은 첫 문장은 좋은 첫 문장은 can convey, convey, convey 전달할 수 있다. 뭐를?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 됐지? 음, 전달할 수 있다. After the after after the lead, 그 첫 번째 문장 이후에 정보는 이제 제시되겠지. 어떻게? 어떤 방식? 아, 이거 뭐냐면 in order, 어떤 어떤 order 하면 순서, 순서라는 뜻이거든. 어, 순서. 그러면 지금 감소하는 순서, 뭐의 중요성의 감소하는 순서로. 왜? 첫 문장이 너무 딱 중요하니까 그 뒤로부터는 중요도가 점점 점점점 떨어지지. 처음에 엄청 중요하고 갈수록 떨어진다고. 많고 적고. 맞나? 그래서 저널리스트들, 어, 저널리스트들은, 언론인들은 부른다. 이것을 뭐라고? 이것을 뭐라고 부른다? 이것을 이거 잠시만. 이것을 뭐라고 부른다? 역피라미드 구조라고 부르고, 어, 역피라미드 구조가 뭐냐면 가장 중요한 정보를 is at the top, 어디에 둔다? 위에다가 둔다. 와. 자, 봐봐. 역피라미드 형식을 받쳐주는 단어는 이제 정말 많이 나오죠, 지금 이제. 역피라미드 방법. 어디, 어, 요렇게 한번 볼까요? 역피라미드. 역피라미드를 나타내는 단어. 요렇게 나옵니다. 자, 일단 top 쪽에. Top 쪽에 있죠. Top 쪽에. 요 top. Top이냐? Top이 아니냐. 그 다음 여기 첫 번째. 첫 번째 문장. 이게 first. 중요한 단어. 그 다음에 점점 그 뒤에는 어때? decreasing 되겠지. Increasing이 아니고 decreasing 되겠지. 맞나? 음. 그리고 top. 요까지 어떤 단어가 왜 쓰였는지 알겠지? 이게 first가 아니고 first 반대말이 뭐를 할까? 마지막이니까 last라고 해야겠네. Last 쓰면 안 되고 decreasing 말고 increasing 쓰면 안 되고 이런 거 다 안 되는 거야. 그 다음 top이 아니고 the bottom. Bottom이 제일 아래쪽을 나타내지. 요것도 안 되는 거야 다. 음. 요게 뭘로 내 쌤 뭐 뭐 지금 뭐 말하고 있노? 뭐 말하고 있노? 뭐 말하고 있노? 문맥상 어휘. 어. 이 역피라미드라는 단어를 받쳐주려고 첫 번째 쓴다. 그리고 뒤쪽에는 뭐가 된다? 주- 정보가 뒤에 제공돼. 이거 읽고 나서 그 정보는 이제 점점 감소하는 중요성을 가지지. 어, 감소하는 중요성의 순서를 가지지. 그리고 이걸 우리는 역피라미드라고 부르고, 맞나? 이 역피라미드를 낼 수도 있어. 어, 그래서 빈칸을 내면 inverted pyramid structure를 낼 거고 문맥상 어휘로 내면 first decreasing at the top, at the bottom 아니다. 뭐 이런 것들을 낼 것 같습니다. 계속 갑니다. 그 피라미드 구조는 와, 여기 딱 보면 이렇게 되고 있죠. 여기서 the pyramid, 여기서 다시 the pyramid가 있었어, 없었어? 여기서 the pyramid를 이렇게 말하고 나서 그 다음에 the pyramid, 그 피라미드 구조는 이다. 엄청나 좋다. 누구에게? 독자들에게 엄청 좋다. 이제 독자로 갔다. No matter what. 와, 이거 어법으로 나오겠다. No matter what을 썼죠. No matter what입니다. 어, 그러면 여기 빠진 게 뭐냐면 독자의 어떤 주의력의 기간이 요게 주어거든. 주의력 기간 span까지가 span까지가 주어고 요 다음에 뭐가 있냐면 is가 살짝 있어. 요걸 생략한 거야. 어, 왜? be동사는 생략할 수 있거든. 그러면서 요 전체 덩어리가 뭐가 된다? 부사절이 되는 거지. 어, 그 무엇일지라도. 그러면 독자의 주의력의 기간이 어떨지라도, 무엇일 뭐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무엇일지라도, 그리고 또 뭘지라도, 인지 아닌지 뭐인지 아닌지 그녀가 읽어. 단지 read만을 읽어. 혹은 전체 책을 읽든지 전체 이야기를 읽든 앞쪽 앞에 있는 그 뭐 어, 오늘 누가 어떻게 됐습니다. 뭐 이런 상황만 딱 어, 그러니까 read만을 읽든 read만을 읽든 아니면 전체적인 이야기 둘 중에 읽든 그리고 그의 조- 독자의 어떤 주의력의 기간이 얼마일지라도, 그러니까 얼마, 지금 얼마보다는 무엇일지라도 이게 전부 다 부사절로 쓴다. 부사절이 이렇게 해서 딱 끝나고 나니까 뭐가 나와? 이제 주어 나오지. 그 inverted pyramid는 뭐 합니까? 극대화시킵니다. 정보를. 그녀가 얻는 정보를 극대. 야, 이거 극대화시킨다. 중요하나 안 중요하나? 완전 중요하네. 극대화, maximize 시키는지 minimize 시키는지 이거 이거 내는 거지. 이제 이해되나? 음, 그럼 이거 반대말이 뭐다? maximize 반대말은 minimize. minimize 또 안 되는 거지. 어. 또 역피라미드를 해야 독자들이 뭐 할 수 있는 정보를 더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어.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은 생각해봐라. The alternative는 무슨 뜻이게? 약간 역접으로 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대체적인 상황, 반대 상황을 한번 생각해봐라거든. 그러니까 앞에는 뭘 했다? 두괄식으로 썼다. 두괄식 연역적으로 딱 앞에 역피라미드 형식 딱 썼다. 근데 이제부터 말하는 거 뭐다? 반대를 한번 생각해봐라. 요렇게 나왔다고. 그래서 아까 내가 순서 삽입이 가능하다 그랬지. 순서 삽입. 어떻게 된다? 요 박스를 딱 치면 요 박스부터는 뭐다? 역피라미드 형식으로 쓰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하는 거지. 그 다음에 음, 여기서는 그 피라미, 피라미드 형식 요렇게 해서 요렇게 딱 나왔고 음. 그리고 마지막에 그걸 읽고 read를 읽고 난 후에 read를 읽고 요런 식으로 만약에 내면 뭐가 된다? 순서가 될 거고 그 사이에 뭔가를 내면 삽입이 될 거고 이 전체 글은 문맥상 어휘로 계속 나오고 있고. 됐나? 음. 이제 반대를 한번 생각해 보자. 생각해 보자. 만약에 만약에 뉴스 이야기가, 뉴스 스토리가 were written 쓰여져. 뭐처럼 뭐처럼 쓰여져? like 미스테리처럼 쓰여져. 뭘 가지고? 드라마틱한 payoff야. 끝에다가 드라마틱한 payoff, 결말. 어 마지막에 보상해주고. 보상은 보상은 언제 해줘? Payoff는 원래 보상 이런 뜻인데 이제 보상을 언제 해주냐면 다 모든 상황이 끝나고 나면 이제 마지막에 딱 어 이렇게 보상해주지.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마지막 결말이라는 개념으로 쓰는 게 좋아. 그래서 끝에서 급격한 다이나믹, 아주 드라마틱한 극적인 결 결말을 가지고 가진 그런 미스테리처럼 쓰여진다면 이게 무슨 말이지? 미갈식으로 쓰여진다면 마지막에 이제 어떤 전 뭐 뭐 이 이, 이 뭐라카노 이게 갑자기 반전이 있는 거지. 반전이 있는 거지. 그렇게 쓰여진다면 독자들은 어떤 독자들이야? 이야기 중간에서 중간에서 브레이크 중단한 독자들, 그만 읽은 독자들 맞나? 브레이크 아웃 하면 그만두다 이런 뜻이야. 어 그런 독자들은 아마 놓칠 거야. 포인트를 놓칠 거야. 왜? 처음에 주제를 말 안 했으니까. 끝에 가야 알 수 있으니까. 중간까지만 한 애들은 이 뭐 말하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지. 맞나? 그 다음 상상해 봐라. 뭐를? 동명사 목적어. 기다린다고 상상해 봐라. 언제까지? 오, 여기서는 뭐 썼노? 라스트를 썼지. 마지막까지 기다린다고 생각해봐라. 원래 뭐 해야 되는데 퍼스트 와 여기 퍼스트와 여기 라스트, 여기도 퍼스트나 라스트나 이렇게 이제, 이제 first last 이렇게 딱 쓰였네. 오요요요 어. 마지막 문장, 이야기의 마지막 문장 전까지 기다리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알아내기 위해서 기다리는 거지. 누가 이겼는지 대통령 선거를. 그리고 슈퍼볼. 어 오늘 이번에 한국 시리즈 뭐 슈퍼볼 하면 미식축구 같은 거거든. 미식축구 우승팀이 누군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이야기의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린다고 상상해봐라. 어우, 끔찍하다. 맞지? 오늘 누가 이겼습니다. 오늘 대통령 누가 됐습니다. 이렇게 먼저 말해놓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세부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 어쩌고 어쩌고. 그러니까 마지막에 대통령 선거 누가 되는지 그게 더 중요하던 거야. 그러니까 기사를 쓸 때는 뭐해라? 역피라미드가. 그러니까 이 글은 역피라미드야. 역피라미드를 쓰려니까 역피라미드와 관련된 단어는 첫 번째 줘라. 그리고 나서 감소되는 정보를 줘라. 위에다가 줘라. 그래야 정보가 극대화된다. 됐나? 어, 그런 단어들을 계속 물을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여기 하, 미, 아 요거 미스도 중요하겠네. 미스. 왜? 주, 뭐 하게 된다면 대, 대체적인 상황을 말한 거잖아. 지금 대체적인 상황은 이제 순서 삽입이니까 요 색깔로 했어. 순서 삽입이니까 더 요렇게 이제 think of the alternative, 반대 대체적인 행위를 생각해봐라. 그러면 이제 역피라미드가 아니고 귀나, 미나, 미갈식 마지막에다가 주제를 주는 거지. 그래서 마지막, 마지막에 주, 엔드 끝에다가 그걸 주면 요런 단어들 계속 중요한 거지. 끝에다가 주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 독자들은 정보를 모을까 놓칠까? 놓치, 미스, 놓치게 되지.
음, 미스하게 되지. 이거는 뭐 예를 들면 여기다가 다른 단어를 준다면 catch, catch. 여기다가 다른 단어를 주면 catch. Catch는 안 되죠. 그 다음 여기 끝에다가 급격한 정 끝에 처음에 이게 at, at the initial, 아, 이거 이거 이건 안 될 것 같고 first, 이것도 first의 개념이거든. 실제로 끝에라는 개념은 last의 개념이니까 요거는 이제 여기서 벌써 겹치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고 놓치냐, 극대화시키냐, top에 있냐, 감소하냐 요런 단어들 가지고 뭘로 낸다? 문맥상 낸다. 음, 마지막 이제 어법만 뭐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 no matter what 쓴 거 있지. 여기 no matter what 덩어리 be동사 생략됐다까지 같이 기억해서 아시면 좋고요. No matter what 일단 처음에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whether A or B or 여기 or 쓴 거 다들 아시죠? 어, 아시죠? 어, 여기 presented 정보는 제시되는 거지 정보가 제공되어지는 거지. 그래서 여기 수동, 여기 수동, 여기 called 피피로 꾸미고 그 다음에 no matter what is 생략됐고 whether A or B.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게 여기 은근히 뭐가 냐면 가정법이 이렇게 나와 있어. 가정법 would miss 이렇게 요거 두 개가 가정법이야. 은근히 요 놈과 요 놈이 요렇게 하죠. 요 놈이 뭐다? 요거 두 개 합쳐지면 뭐다? 가정법 과거를 쓰고 있다. 어, 요까지 추가적으로 해놓고 그 다음 imagine은 imagine 어, imagine은 뭘 목적으로 가진다? 동명사 목적으로 가진다. 요 정도까지 하면 어법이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다가 내가 뭐 다 적어줄 필요도 없고요. 이 단어들을 왜 체크했는지, 그러니까 문맥상 어휘적으로 요 단어들을 왜 체크했는지 꼼꼼하게 보시면 전부 다 해결될 것 같고 미스, 이 미스 중요하다. 미스. 어 그러면서 어법적으로 중요한 거 체크했고 순서 삽입적으로는 여기 the inverted pyramid, inverted pyramid 반대 상황은 여기서 언급하고 있고 됐나? 그래서 순서 삽입, 문맥상 어휘, 주제도 이해됐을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이 문제 풀 때 답이 좀 헷갈렸을 수 있는데 일 번에가 틀린 사람들은 잘 읽어봐봐. 일 번 선택지가 뭐야? 역피라미드. 논리적으로 불가능한 구조가 아니, 가능한 구조야. 그러니까 이거는 역피라미드라는 중심 단어를 찾은 건 맞는데 역피라미드에 대한 설명을 잘못한 거지, 일 번은. 이 번은 핵심 단어가 없는 거지, 핵심 단어가. 이 호기심이 핵심 단어야? 호기심이 계속 읽게끔 유지하나? 호기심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야지. 그런 거 없잖아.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요. 사 번은 주의력과 정보의 관계니까 말이 안 되고 어, 오 번은 진실과 거짓의 관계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라고 읽으면 되고 여러분이 일 번에가 틀린 사람들은 어, 논리적으로 불가능한 구조 이 말 때문에 안 되는 거고 이 번이 답인 사람은 핵심 단어 자체가 안 나와 있다. 음, 야, 봐봐. 호기심이 글을 계속 읽게 만든다는 거는 자, 이 번 선택지는 두괄식이야, 미괄식이야?
끝에 어떻게 될까가 궁, 호기심은 궁금한 거잖아. 마지막에 어떻게 될까? 그거는 뭐야? 미괄식이야, 미괄식. 아직 결과를 안 준 거지. 호기심을 가지게 하려고 계속 결과를 안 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 번은 실제로 여기서 말하는 두괄식의 반대 개념을 이 번에 쓴 거야. 그러니까 이 번은 답이 아니야. 쌤 말 이해되나? 이 번 선택지가 왜 답이 아닌가도 알고 있어야 돼. 하지만 학교 시험은 변형 문제가 어떻게 나온다? 문맥상 어휘, 순서 삽입, 그리고 어법들 체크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십사 번 왠지 나올 것 같아요. 좀 꼼꼼하게 보시고요. 특히나 문맥상 어휘 중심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빈칸으로 나오면 inverted, inverted pyramid. 됐죠? 네, 이십사 번입니다.